안녕하십니까. 네, 팔월 삼십일. 아, 팔월 삼십일. 일본 야구, 일본 야구 이제 전부 다 치르 이것도 이 경기도 뭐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난리가 아니죠. 예, 난리가 아닙니다. 난리가 아니지만 이제 우리는 그래도 이제 어제 지바로 때도 끝까지 다 했어. 어제 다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좀 닦고, 예, 여기 좀 닦으면서 해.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야? 응? 봐봐, 여기 닦으니까 얼마 들어. 이거 봐봐요. 더러운 거야. 여기, 아, 내가 깔끔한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지바롯데 대 오늘 저기 뭐야, 라쿠텐, 예, 라쿠텐 대 어디야? 오릭스. 예, 일단 저기 뭐 보시면 알겠죠. 선발은, 예, 누가 뭐래도 소타니. 아, 소테니, 소타니다. 소타니. 아, 소타니요. 소타니는 뭐 이제 뭐 한마디로 말하면은, 음, 한마디로 말하면은, 아, 소타니는, 에, 뭐야? 아, 어제 황동재처럼 득점지를 못 받는다. 어제 황동재 보십시오. 내가 어제 키움승, 아, 그것도 막펄 또 깨졌어. 돌아버리겠지, 키움. 예, 일 대 영으로 깨졌는데, 황동재처럼, 예, 황동재도 어제 잘 던졌잖아. 아, 이승민도 잘 던졌고, 근데, 예, 걔네들처럼 득점 지원을 못 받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타니 잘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 그래서 라쿠텐전, 세이브전 칠 이닝 일 실점, 라쿠텐전 육 이닝 일 실점, 지바전 칠 이닝 일 실점, 소뱅전 오 이닝 삼 실점, 예, 라쿠텐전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 아, 근데 이제 라쿠텐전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이지만 여기 미야기 파크, 예, 미야기 파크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은, 어, 뭐야? 어, 미야기 파크, 미야기 파크에서는 지금 뭐야? 어, 뭐야, 어딨어? 어딨어? 어디 적어놨어? 어디였죠? 적어놨는데, 어, 그렇습니다. 이 전 이 승 일 점 사이, 일 점 사이로 원정에서는, 어, 더 잘 던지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오릭스는 문제는, 예, 지금 연패 중이죠. 예, 연패 중인데, 빠따가 문제지, 빠따. 예, 빠따입니다, 지금. 빠따지. 그리고 후지 마사루. 후지 마사루는 그냥 그래요. 예, 그냥 그렇습니다. 세이브전, 예, 육 이닝 영 실점, 리온하고 소뱅한테 터졌습니다. 오릭스한테 칠 이닝 사 실점. 예, 이건 원정이었고, 홈에서는 오 이닝 일 실점. 그렇습니다. 여기는 이제 사 위고요. 예, 사 위고 여기는 오 위입니다. 예, 그래서 라쿠텐은, 음, 지바를 잡을 수 있어요. 아시다시피. 예, 오릭스하고 세이브는 뭐 거의 끝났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라쿠텐은 열심히 할 거고, 여기는 이제 뭐 얘 내놓고, 얘 내놓고 뭐, 어, 뭐야, 이기면 좋고 아니면은 그렇다 이거야. 아, 근데 이제 선발의 차이는 확실히 있어요. 그러니까 라쿠텐이 역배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야, 이씨, 이거 라쿠텐 역배 받았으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기에는 선발 차이가 너무 커. 소타니 유에이. 어, 소타니, 소타니. 얼마나 잘해. 잘 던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득점 지원은 못 봐도 오릭스 점수 갖고, 예, 라쿠텐을 갖다 이기긴 쉽지 않아 보여요. 예, 하지만은, 음, 라쿠텐 홈이고, 예, 홈에서는 그래도 좀 빠따. 결국엔 빠따잖아. 이 점 삼 점 내는 거는 라쿠텐이니까. 이 점 오 프렌승. 어때? 이 점 오 프렌승, 라쿠텐. 예, 이 점 오 프렌승 내지는, 음, 뭐야? 언더. 예, 언더. 예, 선발은 앞서고 있고, 예, 뭐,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비 오는 것도 약간 염두에, 아, 동생 맞습니다. 예, 오타니 동생이에요. 소타니. 예, 소타니 동생입니다. 예, 친동생이에요. 소, 소타니 근데 아니야. 소타니 유헤이예요. 예, 그러니까 약간 틀리죠. 예, 오타니하고 좀 틀려. 그 다음에 세이브 대 니오넴. 예, 세이브 대 니오넴. 베르나도, 베르나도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세이브 지금, 예, 세이브로 갖다가 이 연승을 갈 수 있느냐. 근데 어제 누가 카이클? 어? 걔를 갖다 털었습니다. 예, 근데 얘네가 요즘에 세이브가 연승한 적도 있어요. 어, 불과 한 다섯 경기 전에 삼 연승인가 한 적도 있죠. 어, sweep했잖아. 어디 sweep했지? 오릭스 sweep했나? 예, sweep했잖아, sweep. 예, sweep했습니다. 빠따는 조금 살아났다고 보여주고 있어. 어제 경기도 그래. 예, 그렇습니다. 저기 니오넴. 예, 니오넴은 뭐 아시다시피 지금 여기 나오는 이제 선발, 카토. 카토가 여러분이 잘 모르시겠지만 카토는 원래 세이브한테 약합니다. 세이브 원정에서. 음. 세이브 원정에서 약해요. 예, 아시잖아. 그리고 카토가 지금 안타, 뭐 피안타 맨날 많어. 피안타 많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카토, 예, 그렇습니다. 뭐 지금, 예, 팔월, 예, 팔월 지난 경기 유월, 육일 삼 일, 팔월도 조금 맞고 있어요. 상대전, 예, 상대전도 팔 점 이 이닝 일 실점, 사 이닝 사 실점. 예, 원정이 문제다 이거예요. 원정. 원정이 문제입니다. 예, 오늘 나오는 이쪽 투수는 누구야? 마츠모토 와타루. 마츠모토 와타루는 아시다시피 시즌 초반에 사월달, 예, 선발이었을 때 얘네한테 팔 이닝 던져, 칠 이닝 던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여기 뭐야? 어? 니오넴 상대는 근데 이 이닝을 먹습니다. 근데, 예, 지난 경기 보시면 알지만 저기 뭐 지난 경기에서 결국에는 뭐야? 라쿠전 삼 이닝. 왜냐면 불펜으로 들어갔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 이닝은 짧아요. 아, 이 이닝은 짧습니다. 이 이닝. 응? 이 이닝이 짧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세이브가 어제 이제 어제 이기면서도, 예, 불펜을 갖다 다 갈아넣었잖아. 그저께도 그렇고, 예, 그저께도 연장까지 가고 어제 경기도, 예, 뭐 점수가 그렇게 난데도 이제 뭐 연패를 끊으려고 난리를 친 경기예요. 그러니까 불펜의 문제 있습니다. 그리고 카토는, 예, 세이브 빠따는 한 이 점은 낼 것 같죠? 예, 오바. 예. 어, 그렇습니다. 카토가 안타, 피안타 많고 세이브 원정에서 원래, 원래 약해. 그 다음에 지바대, 예, 소뱅, 예. 오 점 오 언더를 가기에는, 예, 아시다시피 지금, 예, 이천십구 년도에 깨지고 아리하라 코헤이가, 예, 미국 가기 전에 깨지고 한 번도 안 깨지고 십 연승 중이죠. 홈과 원정, 예, 뭐 상관없이 지금, 아니 지금은 이제 십 연승 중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여기는 못 가요. 누구? 사사키 로키 못 갑니다. 예, 못 가요. 사사키 로키가 아시다시피 구속을 줄였잖아. 구속. 어? 구속을 줄여도 이제 얼 투피치여서 쓰리피치 뭐 슬라이더를 집어넣었대나 뭐를 집어넣어가지고 그걸 갖다 버린다 이거야 지금. 그걸 버리니까 다양한데 이제 구속, 이제 뭐 구종을 다양하게 했는데 상대가 그래서 소뱅이 그거 갖다가 노려가지고 한번 텄죠. 예, 그 지난 경기 또 볼넷이 다섯 개. 사사키 로키는, 음, 사사키 로키는 지금 뭐야? 사사키 로키는, 아, 자기하고도 싸우고 있지만 하여튼간에 그래서 사사키 로키가 안 좋아. 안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점 사오 홈에서는 뭐 소뱅 상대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소뱅이 역배를 받을 수 있는 거는, 에, 저기 누구야? 예, 아리하라가 나왔는데 역배를 받은 거는 사사키 때문이에요. 사사키. 예, 하지만 어제도 보셨는지 지바는 빠따의 문제. 소뱅도 빠따가 엉망이기 때문에 언더를 찍어도 된다 그러지만 사사키 로키는 엉망이, 엉망. 지금 엉망이 아니고 이닝을 못 먹잖아. 이닝을 너무 못 먹어요. 예, 그러니까 후반의 변수. 예, 그리고 지바로 때는 빠따 안 터지니까 소뱅이 역배입니다. 그럼 뭘 가면 돼? 이 점 오 풀엔승. 응? 얼마나 쉬워. 이 점 오 풀엔승. 욕심쟁이들은 어, 소뱅승. 예. 이 점 오 풀엔승 얼마나 좋아. 아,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저기 이제 쭉 보면은, 예, 라쿠텐 이 점 오 프렌, 예, 세이부 이 점 오 프렌, 소뱅 이 점 오 프렌이, 예, 국민픽이다 이거지 지금. 음, 국민픽입니다. 예, 뭐 배당이 별로 안 될까? 그러면 다시 해서 라쿠텐 언더, 예, 세이브 오반대, 예, 오반대 솔직히, 예, 오반은 추천드리지 않고요. 예, <laughs> 이거 추천드리지 않아. 니오넴 승을 했다가 또 이제 무지성으로 찍으면 깨진다는 거야. 어제 내가 지바로 때 무지성으로 깨져가지고 어제 레알도 내가 그랬잖아. 소뱅, 예, 소뱅은 이 점 오 프렌. 예, 소뱅 정배로 바뀌었어? 나 사갖고 왔는데 볼까? 정배로 바뀐다면 산 건가? 음. 욕심쟁이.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 대 엘지. 아, 케이티 대 엘지. 아, 그렇습니다. 일단, 예, 케이티, 아, 역배 갈만해요. 지금. 예, 엘지가 지금 뭐 개판입니다. 분위기가 개판이죠. 어제 결국에 어떻게 깨졌어? 차 누구야? 차가 아니야. 함덕주가 흔들리니, 함덕주가 이제 어제 어디 갔, 어디 적어놨어? 어? 함덕주, 예, 함덕주. 어디, 어제, 어제, 함덕주? 그렇습니다. 유영찬이 팬데 함덕주가, 예, 함덕주가 이제 흔들리니까는 유영찬을 올렸어요. 유영찬 갖다 다섯 개 아웃카운트를 갖다가 잡으라고 올렸는데 깨졌다 이거야 지금. 깨졌습니다. 다섯 개를 잡으라고 해서 함덕주가 삼 실점. 예, 그리고 또 에르난데스 열다섯 개밖에 안 던졌어요. 에르난데스를 또 내. 지금 영경애비가 뭔가 지금 굉장히 조급한 거예요. 굉장히 조급합니다. 어? 어, 그렇지. 불펜은 뭐 그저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어제 저기 뭐야. 어제 손주영이가, 에, 퀄스레서 육 이닝 삼 실점 졌습니다. 에, 그리고 얘네도 이제 케이티도 상태를 보면 우규민이가 삼 연투. 우규민이 삼 연투잖아. 예, 그리고 엄, 저기 뭐야. 김민수, 김민, 박영현이가 모두 이 연투예요. 아, 이 연투입니다. 어? 몰라? 예, 몰라. 그리고 어제 박영현이가 마지막에 이 실점 했어요. 박영현도 사람이지. 응, 사람입니다. 엄상백, 예, 엄상백은 뭐 좌타자한테 굉장히 약하자. 약하잖아, 지금. 그리고 지금 팔월달 들어서는 개판이잖아요. 엔스, 예, 엔스는 좋아요. 엔스는 좋은데, 이닝이 잘려. 이닝이 잘립니다. 아, 원정에서 길면 육 이닝. 그러면 지금 양팀 모두 지금 불펜이 박살이 났습니다. 박살. 에르난데스를 갖다가 어제 왜 일 이닝만 던졌어? 에르난데스 한 이 이닝 던져도 되는데. 응? 왜 열다섯 개 던지고 내렸냐 이거야, 지금. 응? 어, 몰라. 아이, 몰라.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오바. 오늘도 오바입니다. 어제도 우리 오바였지. 예, 오바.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승패는 솔직히, 예, 내가 어제 엘지가 상대전 연패 없다. 이거는 지금 이제 오늘은 또 어젠 잠실이었어요. 오늘은 여기로 옮겼습니다. 수원. 예, 수원이에요. 그래서, 예, 오바. 예, 오바, 오바. 예, 선발은 누가 뭐래도 엔스가 앞서요. 엔스가 누가 뭐래도 앞서잖아. 어제 손주영도 좌투수 육 이닝 삼 실점, 엔스도 오 이닝 한 이 실점. 음, 그리고 또 누구 있어? 엄상백이 한 오 이닝 삼 실점. 나머지는 이제, 어, 김진성, 예, 김진성, 그리고 이제 우규민 못 나오니까 누구 있어? 저기 뭐야, 우규민이 못 나오면 또, 또 성희연이야, 뭐 이런 애들. 어? 어, 나머지 애들 책임져 주니까. 오바.
젠지 안 그렇지. 이저 어제, 어제 지바 한 플락이지. 어제 아 짜증나. 무지성 가서 키움 대 롯데. 아 그렇습니다. 롯데 어제 열두 시까지 뛰었어요. 열두 시까지 뛰었기 때문에 양팀 모두 굉장히 힘듭니다. 아, 양팀 모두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제 예, 굉장히 힘든데 사, 어제 이제 키움이, 음, 키움이 잡을 뻔했습니다. 예, 뭐 삼성 잡을 뻔했는데 결국엔 누구야? 이승민이하고 황동재라는 거야. 예, 문제는 이승민, 황동재로 안 터졌다 이거야. 안 터졌어. 안 터졌잖아요. 안 터졌잖아. 코너는 그렇다 치고, 예, 코너부터지 뭐 코너 완봉하는 소리하고 있어. 이거는 우규민 세이브하고 있는 소리랑 똑같은 거죠. 아니면은 뭐 이 대 영 말로 홈런 치는, 예, 소리랑 똑같은 건데, 응? 그렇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뭐야. 어, 지금 이제 삼성 이승민하고 얘네, 그러면 얘가 이 친구 나오는 이 친구, 이 친구 제가 그랬잖아요. 저번 삼성전 나왔을 때 볼쟁이라고. 볼쟁이에요. 지난 경기 세 경기에 아, 볼넷 던졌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에 키움 상대 삼 점 일 이닝 무실점이 있습니다. 키움 빠따 완전 바닥을 파고 있어. 그래서 이거 갖다 이제 지금, 예, 그러면 이거 또 오발 가면 되잖아 라고 이제 김윤환은, 예, 제가 이제 김윤환 좋다는데 김윤환은 한 번 터지면은, 아, 많이 터집니다. 안 터지면은 긁히면은 안 터지는데, 아, 얘가 긁힐 수도 있어. 긁힐 수도 있으니까 오버도 못 간다 이거야. 근데, 음, 그렇습니다. 불펜도 똑같아. 불펜 상황도 양쪽 모두 똑같습니다. 지금 힘든 거 어제 이제 연전 치르고 왔고, 그저께 뭐 반주 나왔을 때도 뭐 신동빈이가, 어? 회장이 신동빈 회장이 뭐 집에 도망갈 때도 그리고 이제 불펜의 문제는 있어요. 어, 엘지도 아니 이거 롯데, 예, 롯데도 있습니다. 키움도 마찬가지. 키움은 누구야? 어, depth는 굉장히 많아요. 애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애들은. 어? 근데 에이스는 주승우인데 어제 주승우 나왔죠. 아, 주승우 연투하면 무조건 털린다는 거 다 아시는 거고, 다 알잖아. 주승우 연투하면 연투하면 다 털리잖아. 그 두 번째 경기 무조건 털리잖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버를 가기에는 또 문제가 뭐야? 키움 빠따. 플러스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은, 음, 피홈런이 제일 적은 구장은 잠실이에요. 예, 그 다음은 키움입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어제도 삼성이 뭐 그렇게 뭐 디아즈가 뭐 그저께도 그렇고, 아, 키움 저기 고척이 아니면 홈런인데 라는 공이 많았어, 이거 지금. 응? 고척이 이제 의외로, 의외로 이제 키움 빠따 플러스 이제 고척이다 그러면은 언더의 가능성도 있는 거야. 뭐 이것도 오바를 까기에는 키움 빠따가 지금 뭐 이승민이하고, 이승민이하고 거기를 아예 못 털고 있잖아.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럼 결국에는 이제 난타전이 벌어지다 치더라도 결국에 빠따는 누구야? 빠따는 누구야? 키움이야? 아니, 롯데잖아요. 롯데승. 음, 감사합니다.